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종연 프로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정확한 임팩트 만들기. 임팩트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중요한 몇 가지 요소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오늘 두 가지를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몸통의 회전, 두 번째는 내가 그립으로 클럽 헤드의 원심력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차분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강한 임팩트, 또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허리의 회전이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허리의 회전이 얼만큼 돌아가는지 가동 범위를 또 체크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자, 간단하게 우리가 허리의 가동 범위를 늘려줄 수가 있으세요. 자, 설명해 보겠습니다. 스탠스를 정리하고요. 어드레스를 적당히 잡습니다. 그 다음 이 드라이버를 오른발 스탠스 앞에다 놓으세요. 그 다음 이 제가 허리 벨트에 이렇게 스틱을 꽂아 놓았죠. 이 스틱을 중앙에다가 양쪽의 길이가 같을 수 있도록 이렇게 어, 벨트 고리에다 걸어 주시고요. 이 스틱을 오른발 앞쪽에 있는 드라이버만큼 허리 회전으로 돌려주는 겁니다. 자, 이런 느낌이 맞겠죠. 자, 이만큼의 허리의 가동 범위는요, 임팩트를 지나서 왼쪽 허리 높이인 릴리즈까지는 아주 무난하게 스윙의 범위를 만들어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드라이버를 스탠스 중앙에다 놓으시고요. 또 이만큼 허리의 가동 범위를 늘려보는 겁니다. 요만큼의 허리의 회전은요, 팔로우 스루까지 충분한 표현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왼쪽 발 스탠스 앞에까지 드라이버 헤드를 놓으시고 허리를 돌려보세요. 절대 못 가거든요. 이때 오른발이 떨어져서 돌아가 줘야지 스틱이 클럽 헤드까지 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크게 세 단계로 허리의 유연성과 가동 범위를 체크하면서 연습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상체와 머리를 가만히 놔두시고요. 첫 번째 허리 가동 범위, 그 다음에 두 번째 허리 가동 범위, 세 번째 heel up 오른쪽 뒤꿈치가 들리면서 이렇게 파란색 스틱이 정면으로 볼 수 있을 때까지는 최대한 몸의 몸통의 유연성 훈련을 하시는 것이 아주 좋은 스윙과 또 좋은 임팩트로 연결시킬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십시오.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그립으로 클럽의 헤드의 원심력을 만들어낼 수 있냐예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복잡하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 해석해 보면 정말 단순한 게 이것만큼 단순한 게 없어요. 자, 차분히 설명해 볼게요. 앞에 볼이 있어요. 볼 뒤쪽에 티 하나, 앞쪽에 티 하나를 꽂아 두었습니다. 자, 우리가 클럽을 잡고 백스윙과 다운스윙을 표현하게 되는데, 우리가 백스윙을 지나가서 칠 준비가 됐죠. 다운스윙을 할 때 가속을 시킨단 말이에요. 자, 내려옵니다. 자, 임팩트 직전까지 왔어요. 여기서 클럽 헤드만 보내시면 공이 맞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예요. 집중해 주세요. 자, 클럽을 잡고 있는 게 그립입니다. 그립이 허리의 회전을 타고 쭉 클럽이 딱 내려오다가 여기서 이제 공을 쳐야 되는 시기가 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그립이 클럽을 공으로 보낼 때, 공을 치려고 보낼 때 여기에서 매우 중요한 포인트 두 가지가 있어요. 임팩트를 하는데 손목을 돌린다거나 이렇게 회전을 만든다거나, 혹은 임팩트가 될 때, 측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임팩트가 될 때 여기서 손목을 돌린다거나 혹은 임팩트가 되기 직전에 그립이 들린다거나, 이런 두 가지의 요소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있는 그대로 가는 겁니다. 자, 측면에서 보여드리면, 자, 백스윙 올라가셨어요. 몸통의 회전을 타고 내려갑니다. 이렇게 클럽이 딸려 내려오죠. 여기서 클럽 헤드를 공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이제 보내실 때 클럽의 페이스 모양을 최대한 집중해서 보내실 때 헤드의 모양을 반듯하게 유지하면서 임팩트로 들어와서 빠져나가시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매우 중요한 요소예요. 자, 그럼 이 두 가지의 요소를 가지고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clears throat> 몸통의 회전과 클럽의 타이밍을 어떻게 맞추느냐. 자, 이 스틱 하나면 해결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연습 방법 많이 보셨죠? 자, 클럽을, 클럽 아래다가 이렇게 스틱을 똑같이 잡, 잡으시고, 자, 백스윙을 합니다.
올라갔어요. 그럼 다운스윙을 할 때 클럽을 몸통 회전 따라서 클럽이 몸 앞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그럼 임팩트 될 때 포지션이 이 파란색 스틱이 몸통과 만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몸하고 만났을 때 클럽 헤드와 공이 딱 만나야 정확한 몸통의 회전과 클럽의 타이밍이 맞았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느낌으로 몸통의 회전과 클럽 헤드의 타이밍이 맞는다라고 하면 많이 흔들리지 않은 임팩트를 하신다는 얘기죠. 이 두 가지의 요소를 가지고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세게, 빨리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최대한 스윙을 줄여서 천천히 정확하게 내가 스윙을 어떻게 하는지 느껴가면서 한번 연습해 보세요. 자, 필요한 것은 허리의 회전과 손으로 클럽 헤드의 타이밍을 맞출 수 있느냐예요. 자, 볼을 보시고, 자, 처음에 세게 치지 않습니다. 자, 어드레스 잡으시고, 자, 천천히 하나, 이렇게 멈추는 동작도 필요한 거예요. 자, 잘못 가도 괜찮아요. 연습이니까. 정확한 임팩트 만들기. 자, 볼 보시고 허리 회전도 집중을 하시고 손으로 클럽의 헤드의 움직임을 집중해서 타이밍을 맞춰보세요. 자, 천천히 하나. 오케이. 잘못 가도 괜찮아요. 자, 스윙을 크게 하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 그리고 천천히 하셔야, 오케이. 스윙을 천천히 하셔야 내가 스윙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기억에 난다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자, 한 번만 더 천천히 허리의 회전과 클럽의 타이밍을 맞춘다. 어, 진짜 잘 맞았어요. 자, 라스트 한 번 더. 허리의 회전과 클럽의 타이밍을 맞춘다. 자, 여러분, 오늘의 주제처럼 이 두 가지의 요소를 가지고 천천히 스윙을 줄여서 연습해 보세요. 감사합니다.